크고 작은 사고가 많았던 작년 한 해, 올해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경기도가 소방제도를 대폭 강화했습니다. 정유린 기자입니다.
평택시 공사 현장에서 발생한 화재 사고. 건축 중인 공사 현장에는 명확한 소방관리 규정이 정해져 있지 않아 항상 위험에 노출돼 있습니다. 올해부턴 공사 현장에도 소방 관련 제도가 신설됩니다. 일정 규모 이상의 작업장엔 확성기 등 비상경보장치를 설치해야 하고 지하 작업장엔 피난 유도선을 설치해야 합니다. 노인복지관이나 기숙사, 도내 모든 아파트에는 세대수에 관계없이 소방안전관리자와 관리 보조자를 한 명 이상씩 두어야 합니다. 관리자는 일 년에 일 회 이상 소방시설 작동 기능을 점검해야 하고 점검 결과는 한 달 이내에 해당 소방서로 제출해야 합니다. 의무 조항을 이행하지 않을 시 벌금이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어 변경 규정에 대한 숙지가 필요합니다.
소방 관련 법령들이 계속해서 보면 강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건물을 이용하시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그 소방안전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달라지는 소방제도는 가까운 소방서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는 한층 강화된 소방제도를 통해 도민들의 높아진 안전 요구를 충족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복지티비 뉴스 정유림입니다.